반갑습니다. 거칠의 시대는 가고 진정성의 시대가 왔다. 20대 청춘과 스타의 진심이 통하는 무대 스타 특강쇼! 네, 자, 오늘도 변함없이 뜨거운 열정을 가진 20대 청춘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과 함께 오늘 수강해 주실 인기 그룹 멤버를 소개합니다. 일렉트로 보이즈 어디 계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일렉트로 보이즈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주 훌륭한 인기 그룹 멤버들입니다.
네.
스타 특강쇼를 수강한 아이돌 그룹들이 다 대박이 났어요.
아, 그런가요?
그럼요.
네.
솔직히 얘기하면 대부분 대박 났어요.
아,
대부분. 네. 그래서 상당히 경쟁이 쉽지 않습니다. 그 경쟁을 뚫고 오늘 오셨으니까 큰 호응을 해주셔야 돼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 일렉트로 보이즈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를. 어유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오늘의 강사를 소개하겠습니다. 오늘따라 유난히 여성 수강생들이 많거든요. 바로 이분 때문입니다. 20대 여성들이 가장 공감하는 배우, 가장 평범한 여자, 그래서 더 아름답게 빛나는 그녀, 막돼먹은 영애씨 히로인 김현숙 씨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이야, 이렇게 밑도 끝도 없는 등장 처음 봐요. 아니, 그나저나 몸이 예전이나 지금이나 똑같네요.
아, 예전에 저를 보셨습니까?
아니, 날렵했으니까. 그때도 저 몸이 컸을 뿐이지 날렵했거든요. 김현숙 씨 하면 요 얘기 빠뜨릴 수가 없죠. 이 세상에 날씬한 것들은 가라. 아, 정말 뭐 온 국민적인. 네? 오랜만에 다시 한번 오리지널 버전으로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이 세상에 꿈이 없는 20대들은 가라. 이제 곧 꿈 많은 20대의 시대가 오리니 꿈을 먹어라. 내 20대의 시작은 삐쩍 골았으나 그 끝은 비대하리라. 나는 이 세상에 꿈이 없는 20대들을 구원하러 온 뚱뚱교 교주 다산의 상제 줄선들어. 자연분만 모유수유, 자연분만 모유수유. 꿈을 먹다 지쳐 잠이 들면 축복을 주리니. 뚱뚱 먹다 지쳐 잠이 들면 축복을 주리라.
아이고, 메시지도 좋습니다. 꿈 없는 20대는 가라.
근데, 예, 그렇습니다.
예. 제대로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며칠 밤 동안 정말 설레면서 기대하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감히 제 입으로 이런 얘기를 합니다. 20, 30대들의 여자 대통령. 케이블계 전원일기를 담당하고 있는 막돼먹은 영애 씨의 김현숙입니다! 아, 진짜 근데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이 나름대로 저 신청받았다고 들었거든요.
네. 아유, 그럼요. 다들 김현숙 씨 얘기와 모습을 보려고 오신 분들이에요.
진짜입니까?
네.
정말이에요? 아, 진짜 너무 감격스러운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이 자리만큼은 저를 보러 오신 거잖아요. 아, 물론 서경석 씨의 팬들도 있겠지만, 예.
아닙니다, 저는 뭐 그림자로 생각하시면 돼요. 예.
예, 예. 아, 방송 보니까 그런 것 같더라고요.
예. <laughs>
<laughs>
예나 지금이나 버릇없는 건 마찬가지. 예, 아주, 아주 저돌적인 후배거든요. 예. 자, 아무튼 김현숙 하면 아까 본인도 얘기를 했지만 케이블 최장수 드라마 막돼먹은 영애씨.
예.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벌써 시즌 10입니다. 언제 시작한 거예요?
아니, 원래 팬이라면서 왜 이렇게 처음. 아, 죄송합니다.
그냥 넘어갈 건 좀 넘어가요.
자꾸.
아유, 너무 철저해.
아, 제가 이미지가 있어가지고.
예.
예.
언제 시작했어요?
2007년 4월부터 6년째.
어휴.
예.
자, 많은 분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켰고 또 문제에 봉착한 분들에게 해결책을 제시해준 드라마가 바로 막돼먹은 영애씨입니다.
그래서 해결책까지는 <laughs> 제가 뭐라고 말씀 못 드리겠지만 그래도 여러 가지 공감대를 일으키면서 많은 분들에게 나름대로 꿈과 희망을 드리지 않았나.
네, 그냥 넘어가는 적이었구나.
이런 생각.
어? 이런 어떤 철저함이 오늘의 김현숙 씨를 있게 했다.
아니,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생각해요.
철저했으면 몸이 있다 이렇게
이런 경화죠! 내가 좀 얘기를 하면 받아줘. 내가 1993년 데뷔.
죄송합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이거를 즐기더라고요. 제가 볼 때 이분은 본인이 가해자였어.
지랑 나랑 뭔 사이라고.
그 사람 아니라고 봅니다.
대한민국 여성들이 모두 공감하는 여자 이야기, 김현숙의 막돼먹은 충고 화면 보여주세요.
그래요. 내가 착각했어요. 근데 착각하게 만든 건 선배잖아요. 다시는 나한테 잘해주지 마세요. 나는 등신 같은 년이라서 그게 칭찬인지 사랑인지 구분 못해요. 아시겠어요?
아유, 야, 아유, 정말 연기도 잘합니다.
인생이 그랬어요.
<laughs>
정말 진정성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이게 참 남자인 제가 봐도 저 가슴 찡한 얘기거든요. 저 남자가 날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착각. 자, 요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우리 여성들 많이 고민들 하시고 경험도 있으실 거라고 봐요. 자, 방청석에 계신 분들의 얘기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아유, 좋아요. 우리 여성분.
제가 친구의 친구로 해서 술자리에서 만났는데 한 달간을 진짜 연락을 계속하고 근데 뭐 특별히 사귀자 이런 건 아닌데 되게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왜 이러지?
아, 그렇지.
뭐 하루하루 뭐 물어보고 밥 먹었니 많이부터 시작해서 이거 모닝콜하고 밤늦게까지 왜 연락을 해요, 남자가 저한테.
예. 미쳤다고 모닝콜을 해줘?
맞아, 맞아. 그래서 자기가 만나자 그래요. 그래서 만나서 자기 친구들 생일자리에도 저를 끼워서 가고, 아니 지랑 나랑 뭔 사이라고. 그래서 만나고 나중에 이제 제가 용기가 생기는 거예요. 내가 이 정도면 나 되게 좋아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내가 생각난다고 그냥 이렇게 보냈어요.
그렇지.
던졌어요. 일주일 뒤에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너 그때 그 문자 왜 했어? 난 네가 그 문자 보면서 너무 싫었어. 이러는 거예요.
어허.
상처를 되게 받아서 한 4개월간 저는 진짜 사람을 못 믿겠는 거예요.
아, 예.
제가 보기에 이분은 정말 자신이 겪은 얘기가 맞습니다. 정말 몰입이,
아니, 그리고 지금 상당히 그 어조가 격앙된 걸로 봐서 어제 그런 일이 있었나 봐요.
예, 격앙돼 있고,
지금도 막 분이 안 풀리는 막, 예.
예.
스트레스 받아서 지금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그런 느낌.
순간 저는 한편의 상황극을 보는 줄 알았어요.
예. 아무튼 상당히 용기 내서 경험을 얘기해 주셨어요.
예.
좋습니다. 좀 다른 분들의 얘기도 또 들어보고, 우리 저 일렉트로 보이스의 멤버가.
그러게.
옛날에 제가 좋아하는 누나가 있었어요. 예, 제가 이사 가는 그 당일에 그 누나가 비싼 전자레인지를 해준 거예요.
전자레인지를
예.
저는 지금 전자랜드를 해줬다는 줄 알고.
예. 예, 그래서 큰 전자레인지를 사줬는데 그걸 보고
처리해야 되나?
네.
아, 이 누나가 날 되게 좋아한다.
어허.
그렇지.
알고 보니까 제 친구의 집들이도 선물해줬거든요.
아.
되게 큰 냉장고를 사줬다고 들었거든요.
어머, 너무 좋은 누나네요.
여기 있어요. 예.
남자들도 겪는 친절과 사랑의 헷갈림.
네.
이런 경우는 되게 많은 걸로 저도 알고 있거든요.
엄청나요. 엄청나죠.
일명 희망고문이죠, 희망고문.
엄청납니다. 자, 우리 이은지 양. 지금 죄 지은 게 아니거든요. 편안하게 경험.
제가 볼 때 이분은 자꾸 머뭇거리는 거 보니까 본인이 가해자였어.
네. 가해 사례를 얘기하셔도 돼요.
아니요? 예, 괜찮습니다.
네? 상관없어요. 친절과 사랑 확실하게 구분할 수 있습니까?
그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친절, 전 잘해주려고 하는 건데, 그 만약에 상대방이 오해를 하면은 <laughs> 본의 아니게,
그치. 거봐요.
가해자가 확실해요.
가해자예요. 확실합니다.
본의 아니게 그렇게 돼서 오해를 받았던 경험이 있어요.